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큰 잔치의 비유. 기억절은 누가복음 14장 15절 말씀이에요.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오늘의 주제는 예수님은 우리를 하늘에서 함께 하자고 초청하신다. 한 번은 예수님이 큰 잔치를 준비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잔치 준비가 끝나고 주인은 손님들을 불렀어요. 이 이야기에서 배울 교훈은 무엇인지 찾아볼까요? 어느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집에서 식사를 하던 도중 예수님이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하고 많은 사람을 초대했단다. 식사시간이 되자 주인은 종들을 보내 손님들에게 말했어. 오세요. 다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이런저런 변명을 대며 못 오겠다고 하는 거야. 내가 막 땅을 사서 가봐야 해요. 미안합니다. 저는 황소 다섯 쌍을 샀거든요. 제가 일을 시켜봐야 해서요. 이해해 주세요. 저는 막 결혼을 해서 갈 수가 없습니다. 종들은 돌아가서 주인에게 소식을 전했지. 주인이 화가 나서 말했어. 당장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거라. 가서 가난한 자, 앉은뱅이, 소경, 절름바리들을 데려오거라. 이후 종들이 말했어. 주인님, 시키신 대로 했습니다만, 아직도 빈자리가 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말했지. 그럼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누구라도 데려오거라. 잔치집이라면 사람이 가득 차야지. 원래 초대했던 사람들은 절대 내 잔치에 오지 못할 것이다. 이야기 속에서 잔치를 준비하고 많은 사람을 초대했던 이 주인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영생에 이르는 구원을 받으라고 초대하셨어요. 여러분도 그 초대를 받았답니다. 그런데 이야기 속의 사람들은 다들 핑계를 대며 잔치에 오지 않았죠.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긴 거예요. 진정한 친구가 아니었던 거죠. 그 사람들은 너무 바쁜 나머지 초대를 거절하고 성대한 잔치를 놓쳐버렸어요. 이 비유에서 나오는 잔치 초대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것을 뜻해요. 구원을 받아들인다는 건 예수님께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기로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은 우리에게 있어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초대에 응하겠어요? 아니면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겠어요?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초대에 네! 하고 응할 마음이 있나요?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ulwood for Gracelink.net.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Audio is post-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zzo in Singapore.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The audio engineer was Maurice Bailey.